양지은 가수는 90년 1월 9일생으로 만 31세 제주댁입니다. 부모님과 오빠 언니 중 차녀이며 남편이 치과 의사 선생님이며 또 자녀 둘을 슬하에 두고 있습니다.
한 살 되던 해에 아버지께서 당뇨 합병증으로 인해서 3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으셨어요.
양지은의 아버지는 양보윤 북제주군 의회 의장으로 양지은은 중학생 때 판소리를 시작하여
제가 아버지께 왼쪽 신장을 기증을 했고 그렇게 해서 아버지께서는 이제 건강해지시
무명지만 졸라매고
이제 생기셔서 간 절제를 하시고 당뇨 합병증으로 인해서 발가락을 다 이렇게 이제 잘라내시고
낫게나 자식위에 신령님 전 빌고 빌어 학처럼 선녀처럼 이름 아버지 가끔씩은 잊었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 세상벽에 부딪혀 내가 길을 잃을 때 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워서 라고 밤새도록 기다리던 아버지 이제는 눈물 말고 힘을 내서 오라고 집 잘 찾아오라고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니 우리 엄마 가슴을 아프게도 한 이름 이헌야 가져가시오. 그래 그래도 사랑하는 아버지 내 손 잡고 눈물로 맺은 지리까 그 강을 건너지 마오. 복도 고약한 밤에 잘 잤느냐. 나 이 손을 놓지 못하오. 지마오 가지를 마오. 내가 시집 가던 날 눈시울을 붉히며 가지마오 가지를 마오. 거든 가시려거든 이 헌야 우리 아버지.